Hello, I'm Coo the cow, and is it something wrong? Don't worry. Whatever it is, I'll protect you. I promise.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Bondee's Barnyard. 그러니까 본디의 농장마을, 농장마당, 농장마을 뭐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 친구가 본디래요. 그리고 돼지, 치킨, 양도 나오는 것 같고, 이 본디의 농장마을에 아이가 실종이 됐대. 그래서 경비원으로 들어가서 해보는 프레디 피자가게 타입의 팬게임이라고 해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The employment of a security guard is really an arbitrary decision to fulfill a legal requirement. Bondi, Grice, Forty, they're all equipped with a security system capable of tracking down any intruder. They can even hear a person breathing within a 50-meter radius.
What about the cow?
Coo the cow is different in that she is designed to care for a child who has lost their parents.
돼지 animatronics?
She will keep them close to her until the parents return.
아, 손대?
Excuse me, but this all seems a bit excessive for a children's establishment.
Well, even though the animatronic security system is very hands-on, they wouldn't be able to kill an adult.
What about a child?
아이라는 말에 반응하네? Animatronics가? 아이가 실종되었어요. 아이가 본디야? 생일날 실종됐대. 당국이 조사해야 하고 식당은 아무 잘못이 없다고 하지만 그들의 안전 수치를 2배로 늘려서 전담 경비원을 고용했다. 한시. Fresh meat. 신선한 고기. 돼지판이야? 오.
Bondee's Barnyard Safety Violation, Type 1.
You are somewhere you're not meant to be. I guess you'll have to settle for the company of me. If the camera sees, freeze up, say she's. Don't let them put you on your knees.
뭐야 이 아주머니. 노래 부르신 거예요 지금? 닫고 열고 붙이고. 이거 뭐야? 카메라를 켜지 말래. 어? 닫았어 이거? 닫은 거야? 응? 숨 쉬는 거야? 한 번씩 숨 쉬어줘야 되나 봐 이거. 1시? 뭔가 68%네? CCTV가 없어. 그냥 문만 보는데? 이 젖소 로봇이었어요. 배에 아까 찌찌가 있더라고. 사찌찌. 사찌찌 젖소야. 사찌찌 젖소. 뽀잉 뽀잉. 뽀잉 뽀잉. 귀엽네? 뭔가 오는 소리 나는데?
벌리니까 아, 이게 숨 쉬는 거야. 누르고 있으니까 지금 내 수치가 올라가잖아. 이게 닫으면 또 내려가고. 눌러서 숨을 쉬는 거야. 살 것 같아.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잠깐씩 나긴 하는데 아무것도 안 오고 있어. 그러니까 숨 게이지 조절하고 양쪽 문 확인하고 끝? 자, 1시 25분. 그리고 뭔가 여기 얼음이 있고 솜사탕 아이스크림을 파나보다. 여기가 아이스바네, 아이스바. 뭔가 바스락거렸어. 왔어! 갔어? 오. 오호. 오호? 30분 돼야 한 번 오네? 뭐 전력은 없나 여기? 여긴 전력은 없나봐. 움직이면 얘가 풀리네. 이게. 이 마우스가 이렇게 올라가면 풀려. 여기를 눌러줘야 돼요. 여기. 이 아래 공간을. 여기서 좀만 올라오면 풀려. 이렇게. 뭔가 Easter egg나 이런 건 없네? 뭐 소리 나는 거나 이런 것도 없고. 좀 뭔가 귀엽긴 한데? 아, 요거 소리 나는구나. 소리 나, 소리 나. 소소야, 소. 크게 안 나는 것 뿐이었어. 삐용삐용 나지 않고 어왕 어왕 거리지? 왔다, 왔다. 왔어. 뭐 온 소리 났는데? 왼쪽에? 뭐지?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오, nice. Clear. 1시간 생존. 1시간 단위로 하나 보다. 귀여워. 소가 병아리를 안고 있네?
Happy birthday, my child. For your gift, I'll let you go to Bondee's Barnyard.
생일을 축하한다면서 엄마 닭이, 닭이라기보다 약간 병아리 같네? 엄마 병아리가 아기 병아리한테 본디의 농장 마을로 가래요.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 뭔가
Hey, you look sharp as a sausage.
그림이 뭔가 싹 변하는데 뭔가 무서운데 약간? <laughs> 나보고 소세지래. 나보고 치킨 소세지 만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저씨. 이거 배꼽은 엑사로 돼가지고 이거 가슴에 이거 뭐 동그란 거 점은 나셔가지고.
I'm building a house.
집을 짓고 계세요?
What material should I use for it?
재료를 뭘 써야 되냐고요? <laughs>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지? 이거는 병아리를 재료로 만든다는 것 같은데? 당연히 집은 벽돌로 만들긴 하는데?
Bricks, of course. Thank you.
아, 벽돌집 진 거야? 2시. 양을 세라고? 카운트 10? 저 양 녀석이 나오려나 본데?
Bondee's Barnyard safety violation.
Night 2.
When the clock strikes 2, one threat becomes a crew. Just make sure you check the right door. Otherwise you might not prepare for what's in store.
노래가 약간 좀 음치기가 있으신데 문을 잘 확인하래. 아, 그리고 숨이 좀 빨리 내려가는 것 같다. 아까 한번 왔을 때 소리가 났었어. 바스락 바스락 거리는. 이거 뭐 똑똑거려. 왔다! 돼지! 왜 돼지가 양소리를 내지? 갔다. 저기 꿀꿀댄 건가? 양소리인데? 외모는 돼지였어. 자, 2시 20분. 일단 3시까지만 버티면 될 것 같아. 이번 라운드는. 왔다. 또 발소리 났다. 뭐가 톡톡톡 거렸어. 올 때가 있고 안 올 때가 있네. 발소리가 나면서 올 때가 있고. 왔다. <laughs> 왼쪽 소리 났어. 뭐야 이거? 아! 카메라. 주인공이 이 조스 애니메트로닉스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구나. 카메라에 찍히면 죽는데 카메라가 코를, 그러니까 소를 보고 있을 때 뭔가를 만지거나 하면 경비원이 충격을 준대. 그러니까 죽은 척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 다 닫아놓으면 안 돼? 왼쪽에 소리 났다. 아, 숨 막히는구나. 아, 숨 막히는구나. 막 떨어지네. 막 떨어지네 이거. 오, 왔어. 이거 막 떨어지잖아. 공기가 안 통해. 대박. 이번에는 전력 대신에 숨게이네. 숨게이지. 표정도 바뀌네. 아주 아까는 죽을 상이었다가 좀 나아졌어. <laughs> 이제 스마일이네. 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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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오, 조소가 날 확인하네. 애니메트로닉스 로봇이. 긴장됐다. 왔어. 갔지? 돼지가 양소리를 내면서 가네? 그러면 카메라가 날 찍을 때 양쪽에 오면 어떡하지? 문을 못 닫는데? 왔어. 언제 왔대? 가만히. 숨 넘어간다. 큰일 날 뻔했다. 긴장돼, 긴장돼. 계속 똑똑똑 발소리 나죠? 뭐야? 뭐야 얘? 뭐야? 왼쪽. 뭐 달려왔어 방금. 쟤 폭신가 본데? <laughs> 달려와서 문 치고 왔어 지금.
Oh my. 오. 오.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커 갑자기? Count the sheep. 양세기. 양 한 마리가 거기에 있었대. 그러니까 문을 닫으래. 돼지가 갔다고 빨리 문을 열면 양이 갑자기 튀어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양소리가 났구나. 이 양소리 안 나잖아. 그지? 얘는 맞고 바로 열어도 되긴 해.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좀 늦게 여는 게 좋은 거야. 아까 내가 너무 일찍 열어가지고 양이 숨어있다 들어왔어. Stop. 오케이. 문 닫힌 상태에서 stop 되면 한 40% 깎이네, 숨이. 시간이 너무 안 가. Nice! Clear!
Hey there!
안녕하세요, 양아줌마.
Would you want to be my little shepherd for today?
양식이를 좀 해달라고요, 양아줌마.
Could you count all of these sheep?
양 좀 세달라고요, 아줌마. 양이 몇 마리냐? 21마리? 한 마리.
That's right, there's one sheep. Thank you so, so much.
여기 한 마리잖아.
Have a continued happy birthday.
뭔가 맞춘 거야? <laughs> 이걸 맞췄는지 틀린지는 모르겠네. 3시. 그리트를 만나다.
Bondee's Barnyard Safety Violation, Type 3.
When the clock turns 3, there might just be another friend whose goal is your end. A door won't put up a proper fight. To fend this guy off, you must use the light.
뭔가 새로운 녀석이 오는데 빛을 쏘래. 그러면 이틀 밤에 있던 애들은 계속 오고 하나가 더 추가됐나 보다. 소리가 난다. Oh my. 자주 온다. 10분이 돼 벌써 몇 명이 왔다 가는 거야. 오, 어? 예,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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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새로 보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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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Oh my. 우, stop. 숨 넘어가요. 뭐야, 딸려온다. 왼쪽, 오른쪽.
우. Stop. 괜찮거든. 또잉 또잉 또잉. 와, 아직 30분도 안 됐어. 또 온다. 어디야? 오른쪽. 왼쪽? 오. 아, 이 깜빡깜빡. 아! 아, 매! 들어왔었어, 매! 움직이고 있어. 오, 따마. 왼쪽. Oh my. 아, 숨! 숨 넘어가요. <laughs> 숨 넘어가. <laughs> 숨 쉴 공간이 필요하다고. Spring lock이 잠겼네. 피 터졌네. Stop. 아, 왔는데. 아, 성공. 오른쪽에 왔었어, 문에. 와. 아, 와, 딱 큰일 날 뻔했다.
Welcome to Bondee's Barnyard.
본디의 농장 마을에 온 걸 환영해.
I got something here just for you.
널 위해 준비한 게 있단다.
Blow out whenever you're ready.
준비되걸랑 부르렴. 후. <laughs> 탔어. <laughs> Oh my. 자기가 장난감이고 기름으로 되어 있는 로봇이란 걸 착각했나 보다. 촛불이 기름에 달라붙어서 이렇게 탔나 본데? 자, hallway crack. 복도를 긴데.
Bondee's Barnyard Safety Violation Type 4.
You should know exactly what's in stock. Now and it's 4 o'clock.
내 시정각 뭐. 그리고 쟤네들이 문 한번 침으로써 내가 한 3%인가 차는 것 같은데? 산소가? 아닌가? 랜덤인가? 그렇죠? 어! 뭐야? 눌렀는데. 라이트 미쳤는데? 아, 내가 깜빡깜빡 하는 게 아니고 비치고 있어도 되나봐. 비치고 있어. 이게 원래 깜빡깜빡 거리잖아. 비치고 있는데. 지금 마우스 누르고 있는 거거든? 근데 난 아까 이렇게 했던 거지. 이게 얘가 늦게 가는 거야. 더 어렵게 하고 있었네. <laughs> 폭시하던 습관 때문에. 폭시했을 때는 깜빡깜빡 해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야. 편의성 좋은 게임을 내가 어렵게 하고 있었어. 왼쪽 한 발짝.
오. 살짝 꼬일 뻔했다. 얘가 약 가면서 살짝 산소 주기 때문에 오히려 고마운 친구야, 브릭이. 본디가, 브릭이 아니고 본디. 가면서 산소 좀 주고 가. 얘가 산소 줘요. 잘 봐요. 30, 81에서 5% 주네, 5%. 아, 한 명씩 갈 때마다 5%씩 주는구나. 애들이 치고 갈 때마다 5%씩 줘요. 오케이. 왔어. Nice. 4일 밤도 clear. Clear.
Hello, I'm Coo the cow, and, is something wrong? Don't worry, whatever it is, I'll protect you. I promise.
믿어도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이가 저 젖소 로봇 안으로 들어갔구나. 자, 마지막 시간.
Bondee's Barnyard Safety Violation. Tape.
I'm contained from it all, separated by that wall, praying that I could be the one added to you free.
그렇지. Stop. 오! 얜 진짜 조금만 늦어도 튀어나오네. 36분. 왼쪽에 한 걸음. 좀. 왔어. 오, 좋았어. Good. 고비 넘김. 자, 42분. 좋았고.
위험스. 와우. 6시. 뭐야? 뭐야? 왜 열려? 6시 넘었는데. 응? 비극이 덮치다. 실종된 아이가 레스토랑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 그 아이는 이 로봇 마스코트 안에 들어가 있었고 아침에 숨진 걸로 확인됐다. 야간 경비원이 발견하지 못한 걸로 보고 수사를 벌인대요. 대박. 그러니까 아이가 생일 파티하러 이 본디 Barnyard, 본디의 농장마을에 갔다가 생일 파티하러 조스 애니메이트로닉스 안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6시까지 버텼지만 결국엔 그 안에서 죽은 거야. 그런 스토리. 한 방에 그냥 싹 엔딩까지 clear 했어요. Safety Violation, The End. 오, 별 따스. 그리고 엑스트라 열렸네. 엑스트라 볼까? 자, 캐릭터. 얘가 본디. 프레시 비치까지 가는 녀석. Greasy the Pig. 왼쪽 문에 섰던 애. 그리고 Polly the Sheep. 아, 얘가 돼지인데 양 모양을 하고 있구나. 어쩐지 자꾸 돼지가 오는 것 같은데 양 소리를 내더라니. 오른쪽에 오던 애. 양 모양을 하고 있지만 돼지예요, 돼지. 그리고 얘가 치클링. 잠깐 잠깐 짤막짤막하게 나왔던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그리고 Cow the Cow. 이 안으로 들어간 거죠, 아이가. 몰튼 본디. 몰튼? 몰튼은 뭐지? 얘는 한 번도 안 나왔던 것 같은데? 파블로 the Turtle? 거북이? 얘도 안 나왔는데? Tori the Bull? 황소? Grizzly 곰? Mother? 그 엄마 역을 맡았던 duck이네요, duck. 치킨. Git. 염소 같고. 갑툭튀. 와후! 야후! 엄마야! 이리류! 왼쪽 오른쪽! 안에서 잠겨서 죽고. 거북이! 황소! 어야, 사팔뜨기 됐네.
어머니 오셨어요. 염소도 왔니? 오, concept art. 이게 초기 그 입 모양을 이렇게 그린 거래요. 스케치한 거래. 또 첫 번째 아이디어를 낸 캐릭터. 닭이 첫 번째 아이디어였구나. 마이크 들고. 그러다가 서로 바뀐 거죠. 서로 바꿔서 이 로고도 이제 처음에 만든 거고, 여기 아이스크림 바, 여기가 양쪽으로 오게. 그리고 이거는 전화번호인데 원래는 양 세는 걸로 이렇게 하려고 그랬나 보다. 양 개수 세는 걸로 버튼 누르게. 그리고 두 번의 scooping을 해서 하나의 컵에 49kg으로 담아주세요. <laughs> 아이스크림바 메뉴. 그리고 custom our idea. Custom Night에 나오는 캐릭터들. 이게 주인공인가 봐. 오티스. 주인공 아이콘. 이렇게 아이스크림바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색을 입히서 이렇게 bling bling하게 주고 더 꾸미고 색을 바꿔주고 줌하고 이렇게 cutscene도 있네요. What은 뭐지? 인트로, 엔딩, what? 미니게임도 있어? 아, 이게 미니게임이 그건가 보다.
Happy birthday, my child. For your gift, I'll let you go to Bonnie's Barnyard.
내가 이거 벽돌 선택했잖아. 다른 거 선택하면 또 바뀌나 봐. 엔딩이.
Sausage.
그러면 이번에는 이 노란색을 한번 해볼까?
I'm building a house.
그러면 얘로 만들지 않을까?
What material?
이거?
Ah, yes, of course, straws. Thank you.
아니, 집이네, 집. 난 얘로 만들 줄 알았어. 근데 집으로 만든 집. 그리고 양 몇 마리인지 해볼까?
Hey there.
21마리 해볼까요?
Did you want to be my little...
답변? 21.
No, not quite.
아, 예, 틀렸대.
But you tried. Happy birthday.
<laughs> 아, 정해져 있네, 그냥 답은. 답정너네, 답정너. 티저, coming soon, coming sometime. 오, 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바꾸니까 뭔가 quality가 확 올라가네. 재질감 살아있고. 이렇게 약간 좀 젖은 느낌이었다가 다시 건조한 느낌. 이게 더 낫다. 이거보다. 이게 좀 더 자연스러운데? 오케이. 5번 그 별 누르니까 이걸로 넘어가네? 엔딩으로. 밤 다 깼고, 뭐 에싸 다 받고, hour select 있고, 아, night mode, custom night 뭐 이렇게 생겼구나. 아, 여기서 이거 뭐 파블로 나오고 하나 보다. 파블로, 황소. 이건 뭐야? 카메라 실쿠. 얘네 어떻게 나오나 볼까 한번? 어떻게 나오나? 새로운 애 20? Custom night? 원래는 같나? 안에 있네 애들. 염소 들어왔어. 뭐야 너? <laughs> 짜증나네. 안해. 좋아요. 이번에 Bondee's Barnyard, 본디의 농장마을이라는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 개념의 공포게임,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이었는데 아기자기하게 복잡스럽게 안 만들고 깔끔하고 뭐 스토리도 간단하고 캐릭터들도 아기자기하게 귀엽고 군데군데 애니메이션도 있고 깔끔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좋아요. 재밌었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